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과학! 과학 전 분야를 통섭하는 시간, 박문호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건축미술, 패션, 그리고 과학, 원정대 모집을 했는데 과학이 월말 최초이자 이 호입니다.
음.
원정대 이 호. 튀르키예 십삼 박 십사 일이나 된 데다가 박사님이 이제 엄청난 숙제, 그리고 이제 새벽 조깅,
<laughs> 아, 아니요, 그, 그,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새벽 조깅까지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야, 이거 신청자 과연 아침하자 <laughs> 신청자 과연 채워질 것인가?
아침 산책.
저는 걱정했거든요. 이백 명이나 신청했어요. 이백 명이나.
대단합니다. 예.
야, 하드코어한 지적 유격 훈련인데 여기를 이렇게 많이 신청하네요. 패션 미술은 스무 명 선발하거든요. 과학은 또 인원도 많습니다. 사십 명. <laughs> 게다가 박자세 팀이 또 사십 명, 무려 팔십 명이 한꺼번에 움직임. 대군이에요, 대군. 와, 이 정도 인원이 함께 움직이는 해외 탐사, 공부를 목적으로 한 탐사, 이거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예. 점점 좀 그런 쪽으로 가야죠.
점점 좀 그런 쪽으로 가야죠.
예.
<laughs> 이백 명 어떻게 선발하실 겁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말 그대로 학습 탐사대이기 때문에 학습 의욕이, 학습 목적이 명확하신 분들. 학습 목표가 우리는 이제 자연과학도 있고 이번에 가면 역사적인 것도 있고 지질도 있고 있으니까네. 나는 예를 들면 지질만 공부하고 싶어. 나는 역사만 좋아. 간혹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조금, 어, 선발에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어요.
<laughs> 자기가 가고 싶은 이유를 써서 내는 거죠, 일단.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박사님 쭉 보시고, 그래, 이런 자세면 됐어.
예. 그렇죠.
박사님의 기준을 통과하셔야 되는데 그 가장 중요한 기준이 역사와 지질.
지질, 예. 특히 그 지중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지난번에 말씀하셨죠.
예. 지중해에 대한 신생대 전체 지질학적 변동 과정, 그리고 투르키예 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 농업혁명이 일어난 곳이 그쪽이거든요.
어.
만 오천 년 전 농업혁명 그 현장,
예. 그러니까 고고학과 지질학 둘 다에 관심이 있어야 된다.
지질학. 그렇죠. 통합적으로. <laughs>
<laughs> 게다가 박사님이 아침 산책이라고 말하는 <laughs> 새벽 조깅이 있다.
어,
<laughs> 버스 속에서 학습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두 대가 가면 아마 자연스럽게 경쟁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목적 지향성 있는 학습 탐사기 때문에 딱 모이면 학습 탐사 책자에 이번 학습 목표가 엔트리가 딱 나옵니다. 예를 들면 학습 목표 한 열 가지라 그러면 적어도 이틀에 한 번 좀 학습 진도를 체크하게끔 돼 있어요.
아, 퀴즈도 합니까? 퀴즈?
어, 아니요. 통째로 암기하는 거니까네.
네. 어떻게 점검합니까?
제가 이제 강의를 하다가 중간중간 마이크를 이렇게 예, 즉시 테스트 됩니다.
<laughs>
그리고 자발적으로 됩니다. 어, 버스 안에서 이제 제가 강의 쭉 하다가 어제 강의했던 내용 암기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하면 자발적으로 이제 발표를 해요. 예. 백두산 학습 탐사를 한 십 년 전에 갔다 왔어요. 홍산문하고 고구려 유적 있잖아요. 간단히 이야기해요. 고구려 왕 수명 암기. 광개토대왕의 위대한 업적 다섯 개 설명하기. 이런 식으로 딱딱딱 주어집니다. 음. 헷갈릴 이유 없죠.
아니, 여기를 왜 이백 명이나 신청했지? <laughs> 나 같으면 돈 주고 가라 그러도 난 안 갈 것 같은데 여기를 왜 이백 명이나 신청을 했어?
아,
심지어는 여성이 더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여성분들이 학습 의욕이 대단해요. 남자들은 주로 술 뭐 이렇게 이런 것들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고등학생도 그렇게 여학생들도 공부 더 잘하잖아요. 똑같아요. 저는 항상 그렇게요.
자, 여기, 이야, 이거 누가 가나 싶었는데 저 예상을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자, 이분들 살아서 돌아오셔야 될 텐데. <laughs> 일정도 일주일이 아니고 이 주예요. 이 주 동안 이렇게 <laughs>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실 거잖아요, 이거.
예. 그렇죠. 매일매일 하고, 예를 들면 우리가 가는 루트가 마케도니아 알렉산더 대왕이 정복전쟁 나는 그 루트를 가게 되거든요. 그다음 뭐 살라미스 해전이라든지 이오니 지방 같으면 탈레스 같은 사람들 자연과 이것을 시작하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인문학과 자연과학 둘 다를 완전히 넘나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 둘 다를 동시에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을까 걱정이네. 이미 늦었지, 이분들은 뭐. 그리고 그런 생각 듭니다. 쌤통이다! <laughs> 어디 도망도 못 가고 박스한테 붙잡혀가지고 쌤통이다. 근데 여기를 이렇게 많이 가네.
<laughs> 아주 희망적입니다.
완전 희망적입니다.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평생 그 학생들이요. 그 학생이라는 개념이 늙어갖고 마지막까지 배운다는 거죠. 그게 사실은 우리나라 이렇게 급격하게 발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학습을 좋아해요.
음, 그럴까요?
<laughs>
<laughs> 하여간 박사님의 지론은 그렇습니다.
네.
저 사실 이거 예고할 때, 야, 야, 너무 빡빡하다 이거.
터키, 그리스까지 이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관광 한 번 없이 그냥 내내 공부하고 박물관 갔다가 또 공부하고 저녁에 또 공부하고 새벽에 일어나서 또 공부하고.
예. 각자가 기본 기억의 프레임들을 매일 차곡차곡 말뚝을 박듯이 박아나가야 돼요. 예를 들면 뭐 주변을 같이 다 공부하거든요. 메소포타미아의 우르 쿠르라든지 에집트의 뭐 고왕국이 어떻고 뭐 중왕국 그거 다 기본적으로 다 암기를 해야 돼요.
아, 터키만 하는 게 아니고 비슷한 시기에 다른 문명들도 동시에 공부하게 된다.
터키만 하는 거 아닙니다. 예. 그럼요. 예. 예를 들면 히타이트 제국 같은 경우는 람세스 이세하고 싸우잖아요. 그러면 에집트하고 직접 그 터키에 있는 그 히타이트 본거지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엘람 왕국 같은 거 완전히 다 해야 돼요. 그래서 한꺼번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기본 책자 열 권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인천공항에 모였을 때
기본 책자 열 권. <laughs>
학습할 내용을 적어도 오십 퍼센트는 다 암기하고 와야 돼요.
기본 책자 열 권.
현장에 가서는 그 후에 오십 퍼센트를 채우는 거예요. 현장은 확인하는 과정이에요.
기본 책자가 한두 권이 아니고 기본 책자가 열 권.
열 권. 예.
에이, 쌤통이다.
<laughs>
<laughs>
예.
왜 여기를 이렇게 많이 가려고 할까? 저는 신기합니다. 가겠다는 분들 이백 명 신청했고 그중에 사십 명 선발해서 박자세 팀도 사십 명 해가지고 대형 버스 두 대로 움직이는 거죠.
예.
같이 움직이는 스태프들도 따로 있습니다. 예.
예.
사전 학습 자료를 받게 될 것이고 준 강의도 떠나기 전에 한다면서요.
그렇죠. 줌으로도 하고 사전 모임은 참가하셔야 돼요. 가급적 빨리 할 겁니다.
어, 사전 모임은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
그렇죠. 대략 일월 중순 넘어가기 전에 딱 해서 그다음 또 구정 있잖아요. 구정 때 여러분들 암기를 어마어마하게 하셔야 돼요.
<laughs> 대암기를.
어, 명절 때 내려가서 한 삼, 사일 휴가 있잖아요. 명절에 고습도 하지 마시고
<laughs>
오리엔테이션 할 때 기본적으로 암기사항 한 오십 분 다 이야기를 할 거예요. 다 알고 가셔야 돼요. 알고. 예.
자, 이 방송이 나가기 전에 사십 명 빨리 선발해야 되겠다.
예. <laughs>
<laughs>
예.
들을 때마다 저는 쌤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laughs> 저는 안 찰까 봐 걱정했는데 완전한 기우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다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청할 줄은 진짜 몰랐어요, 저는.
예. 대단히 희망적이고 그 평생 기억이 남죠.
<laughs> 기억이 남겠죠.
예.
<laughs>
불편한 만큼 기억은 오래 가죠. 예.
선발된 분들한테 나중에 내가 한번 물어봐야겠다.
<laughs>
도대체 왜 여기를 가려고 하느냐.
음.
저는 사십 명 채워질 수 있을까?
대부분 분야에 종사하는 남자들 아닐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완전히 어긋났어요.
예. 우리 회원이 만 삼천 명인데 가장 학습의 메인으로 하는 분이 여성분들입니다. 남자들은 아, 역시 저도 남자지만은 다른 그 유혹을 참기가, 그러니까 술 좋아하고 그 다음에 뭐, 어, 여러 가지 분산이 돼요.
<laughs> 쓸모가 잘 없어요, 사실.
예.
남자들이. <laughs> 자, 선발되고 떠나기 전에 이분들 한번 모시고 왜 이런 어려운 코스에 도전하게 됐는지, 그리고 갔다 와서 다시 또 만나고.
예. 예.
예. 자, 오늘은 주제가 뭡니까?
그 이제 단체로 움직여야 되니까. 엠비티아이 들어보셨죠?
들어는 봤는데 저는 관심은 없습니다.
어, 어, 그, 그, 굿. 인지심리학 이쪽에서 인간의 성격을 다루는, 그 다음에, 예.
아, 성격에 관한 이야기. 어, 엠비티아이 이런 거는 마치 혈액형에 따라서 성격이 어떻다라고 하는 비과학적인, 실제로는 일본의 썬데이 서울 같은 곳에서 시작된 건데 그게 한때 우리나라를 휩쓸다가 요즘은 이제 엠비티아이라고 하는 유형별 성격 구분 가지고 다들 얘기하는데 저는 관심이 없거든요.
예. 그렇죠. 음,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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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관심 없어요.
근데 오늘 하실 것은 엄밀한 과학이 성격에 대해서 어떻게 유형을 분석하였는가 이겁니까?
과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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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계열의 심리학자들 국내 번역된 책이 한 세 권쯤 있습니다.
어,
굉장히 엄밀한 책인데, 예.
어, 재밌는 분야네요, 이거.
인간의 성격을 학문적으로 다루는 그쪽에서는 인간의 기본 성격을 한 다섯 가지로 분류를 해요.
어, 어떻게 분류합니까?
예. 예를 들면 내향적 성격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거는 분류에 안 들어가요.
내향적, 예. 아, 그래요?
간단합니다. 다섯 개 불러드리면 개방성, 외향성.
아, 내향성은 없는데 외향성은 있어요?
그렇죠. 재밌잖아요. 개방성하고 외향성은 비슷한 것 같은데 다른 분류로 나옵니다.
오, 오, 그렇죠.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개방성.
비슷하게 느껴지는데?
거의 같다고 느껴지잖아요. 거의.
네.
근데 이게 완전히 다른 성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문적 엄밀성이 중요한 거야.
어,
그 다음에 친밀성, 친화성, 친화성 같은 말이지.
친밀성, 어, 그렇죠.
그 다음 두 개는 조금 생소할 수 있어요. 신경성이라는 개성이 있어요.
예민하다는 걸,
좀 달라요. 신경질적이다 하는 거 좀 달라요. 남자들이 막 신경질 내잖아요.
그 성격이 더러운 거고, 그냥.
더러운 거고, 요때 신경성은 노심초사한다는 말하잖아요.
<laughs>
어떤 걸 굉장히 세밀하고 걱정을 많이 하고 요러하는 성격들.
아, 아하.
그 다음에 성실성.
성실성. 음.
예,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개방성, 외향성.
두 개가 구분이 어떻게 되는지.
그렇죠. 그게 비슷할 것 같은데 이걸,
그렇죠. 개방적이면 외향적일 것 같은데 어떻게 다릅니까?
그렇죠. 개방적인 거는 예술가들이 많아요.
아, 새로운 것에 열려 있다.
Good. 생각이 유연하고 새로운 것이 열려 있는데 단점만 따져보면 금방 이게 의미가 와닿아요.
어,
예를 들면 외향성하고 개방성. 개방성은 말도 사고가 개방적인 사람이에요. 그럼 장점이잖아요.
새로운 것에 열려 있다.
그렇죠. 근데 이게 학문적으로 참 놀라운 게 개방적인 사람의 단점이 있다는 거예요.
개방적인 사람은 잘 죽을 것 같아요.
미신을 잘 믿어요.
아, 새로운 것에 열려있기 때문에?
그렇죠. 외계인을 믿든지 사라진 대륙 아틀란티스를 믿든지 그 신비주의에 잘 빠져요.
아, 아하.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엄밀한 과학이나 검증을 통해 확인되기 전에도 새로운 것인데도 쉽게 쉽게 받아들여서 좋은 점으로도 작동하지만 그 성격을 타고 들어오는 지구 외계인 창조설 뭐 이런 거를 음,
예. 그렇죠. 예. 예. 개방했다는 게 모든 사고를 다 열어놓잖아요. 그거에 엄밀성이 부족한 사고는 신비주의거든요.
음,
신비주의에 잘 빠지는 게 개방성의 단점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들은 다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는 성격 구분이에요. 근데 개방성은 열려 있지만 위험한 것에도 열려 있다.
예.
음, 오케이.
그래서 예술하는 사람들이 엄밀한 과학 쪽 공부하기 조금 힘들어요. 일반화하기 좀 어렵지만은 어, 과학은 엄밀성이 핵심이잖아요.
의심이죠, 기본적으로.
예, 그렇죠.
외향성은 어떻게 다른 겁니까?
자, 외향성은 간단하게 생각하면 외파는 생각하시면 돼요. 보상을 바라서 어떤 직업적으로 어프로치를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모험을 무릅써요.
아하.
이 사람들이 수명이 단축될 확률이 높아요.
어. 아하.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죠. 보상만 있다면 뭐든지 보상이 굉장히 중요한 게 학문적으로.
음. 꼭 금전적 보상이 아니더라도 그게 심리적 보상일 수도 있고 명예심일 수도 있고.
그렇죠. 명예심. 예.
음.
탐험가하고 예술가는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술가들은 개방성으로 특징 지을 수 있고 탐험가들은 외향적일 수 있는 것이다.
그, 예. 탐험가. 예. 예.
외향적인 사람들은 그런데 리스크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거니까.
예. 그쪽 자료를 봤더니 가까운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한테 불화를 일으킬 확률이 높대요. 그렇잖아요. 가족 안 돌보고 저 외항선을 타고 극지를 가고 어, 뭐 이러니까네.
<laughs> 외향성 <laughs> 남극에 가고.
예. 남극하고 명예는 얻죠. 그게 이제 리워드라는 거예요. 심리적 보상이든 물질적 보상이든 보상이 딱 주어지면 쫙 드라이브 할 수 있는 그 성격이 바로 외향성이라는
음, 오케이. 그리고 성실성이야 뭐 그 말 그대로 성실성.
거예요. 예. 예. 성실성은 직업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성공할 확률은 상당히 높은데 성실성인 사람은 또 역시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강박증이 잘 갇혀요.
아, 그렇지. 그렇지.
이 사람들은 목적지향이거든요.
그 사람을 성실하게 만든 이유들이 존재하죠.
있죠. Good. 바로 그겁니다. 그게 강력하게 드라이빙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그걸 과잉 적용할 유혹을 받아요. 그게 바로 강박증이 되는 거예요.
어, 이해갑니다. 예.
예, 특히 직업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다른 쪽에 많이 과잉 적용을 하면서 Good!
음, 내가 해봐서 알아.
바로 그거요.
음.
예.
그리고 남 말을 듣지 않죠.
예.
자기 성공 케이스를 일반화해서 여기저기 다 적용하려고 하고 남의 말을 듣지 않고.
예. 그렇죠. 그게 바로 강박증이죠. 사회적으로 이렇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성실성인 사람이 유리한 점이 굉장히 많은데, 근데 본인 알아야 돼요.
이런 사람들하고 친하기 어려워요.
강박적.
<laughs> 피곤하거든요.
<laughs> 맞아.
<laughs> 자, 친밀성도 뭐,
친밀성, 친화성은 장점이 있죠. 음, 붙임성이 있는 거죠.
예. 사람들하고 쉽게 쉽게.
예. 친목 모임에 총무하는 사람들, 흔히 마당발, 대인관계 원만하고 공감을 잘해주고 단점 없을 것 같죠. 근데 이게 통 대장이 되기 어렵대요.
무슨 단점이 있습니까? 아.
탑에 못 올라간대요. 어머 세상에. 아, 섬찟했어요.
<laughs> 어허.
예. 그래서 독재자는 뭐 안 좋긴 한데 가만 생각하면 일리가 있다는 거예요.
일리 있습니다. 예.
또 한 가지, 많은 사람한테 호감을 주고 포용이 있고 좋아요. 근데 최고 자리는 올라가기 어렵고, 두 번째 실제 단점 뭐냐면요. 논리적으로 사고를 잘 못해요. 너무나 밀착해서 예. 인간적 감정 교류에는 탁월하죠.
그 사람을 이해해 주려면 그 사람과 함께 감정이입을 해줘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분명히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같이 편도 들어줘야 되고 <laughs> 객관적이 되기 어렵고 비판적이 되기 어렵네.
그렇죠. 예. 그래서 자연과학을 하기는 좀 어렵죠. 자연은 공감의 세계 아니잖아요.
그렇죠.
논리적으로 이해하고 법칙을 찾아내는 세계이기 때문에 공감 능력은 예술, 특히 문학 하는 데는 굉장히 탁월한 능력인데 자연과학 할 때는 그것만 갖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오케이. 그럼 신경성은 뭡니까?
노심초사하는데 굉장히 장점이 있어요.
섬세하고 예민하고
섬세하고 예, 크게 일을 안 그르쳐요.
어, 그렇지.
예, 큰 실수를 안 하고 걱정을 많이 하니까요.
어, 그런 말이다. 음,
여성분들이 많아요. 요런 사람들은 애성 바르다 그래요. 좋은 말로. 요런 사람들이 많으면 사회가 굉장히 안정돼요. 지금까지 팔십 명 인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챙겨야 될 게 무지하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걸 촘촘히 챙기고 미리 예측에 걱정해 주는 사람 꼭 있어야 돼요.
어, 그, 그런 사람들 있죠. 어,
그게 바로 신경성 사람입니다. 요 사람들은 예측을 잘해요.
어,
아주 세부적으로.
어.
걱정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머릿속에서 시나리오가 막 돌아가거든요.
그렇죠.
이럴 경우 어떻게 할까? 저럴 경우 어떻게 할까?
예.
그렇게 시나리오 A, B, C 다 생각해 뒀기 때문에 웬만한 상황에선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다.
음, 음. 예. 예.
그런데 단점은
음. 단점 피곤하죠. 간단해요. 본인이 피곤한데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칭찬해주고 그래야 돼요.
진짜 <laughs> 자기 성격 때문에 그렇게 하긴 하는데 자기도 힘들어하죠.
그분들이 본인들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요. 예. 예, 어마어마하게 힘들어하고 그걸 꾸준히 오랫동안 해요.
<laughs> 자기 성격을. 맞아, 맞아.
하고 이제 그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약속 시간 잘 지키고 누울 대로 하고 걱정 많이 하고 단체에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은 게 좋아요.
음.
큰 일을 할 때.
이 사람이 하자는 대로 해야 돼요, 보통.
예. 그때는 이제 어, 보통 모닝 예측하고 그런 사람 따라가면 돼요. 그럼 별 문제가 없어. 미리 예측을 다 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예.
다 시나리오 따져보고 가장 피해가 적고 가장 안정적으로 결과가 나올 길이 이거다라고 선택을 이미 한 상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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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고등학교 여학생들이 공부 잘하는 여학생들이 이런 타입이 많아요. 애성도 바르고 애욕도 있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아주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 여기까지는 무슨 엄밀한 과학까지 필요한가 싶긴 한데.
에, 그래서 엠비티아이가 너무 범람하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시험을 보잖아요.
예. 네.
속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시험은 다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정보를 인출하는 속도를 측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대학 졸업하고 나서는 속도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는데 정보의 양이요. 양을 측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까지 시험은 정해진 시간에 선형 논리 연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한다는 건 대부분 빨리 생각하는 사람을 뽑아내요. 근데 우리 삶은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고 마라톤에 가까운 거잖아요. 하룻밤 자고 생각할 수 있는 기회 줬잖아요. 그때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속도가 아니고 정보의 양이요.
음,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올바른 정보들이 갖춰져 있을 것.
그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학습 탐사가 다양하게 하고 이런 게 사실 그거하고 지금 음, 연결됩니다.
어. <laughs> 아, 갑자기 글로 연결되는구나.
자, 거기 왜, 예, 왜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가는 우리가 학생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공부 많이 해야 되는 이유로. 예.
학생들은 딱 주어진 것만 하고 빠른 속도로 인출하고 논리적 연산만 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어른이 된 학생이 끝나고 난 상태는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음.
천천히 할수록 더 정확해져요. 그때 이제 가장 필요한 게 뭐냐 하면